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어지러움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를 살짝 돌렸는데 세상이 빙빙 도는 이석증, 며칠 동안 지속되는 전정신경염, 반복되는 신경혈관성 어지럼, 즉 편두통성 어지럼까지 이런 어지럼으로 고생을 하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경험과 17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한 노하우를 담은 책 어지럼 극복 혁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참고 견뎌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겁니다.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정신과에 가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말만 듣고 어지럼을 참고 견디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냥 기다리는 것이 최선은 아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 가이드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저는 17년차 신경과 의사입니다. 삼성서울병원에서 신경과 전문의 과정을 수료했고 지금은 삼성스마트신경과에서 어지럼증, 두통, 수면장애, 자율신경장애 등 신경계 질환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저도 직접 이석증을 3번이나 겪었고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어지럼이 단순하지 않고 일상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잘 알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제 책 어지럼 극복 혁명을 쓰게 되었습니다. 제 책에서는 어지럼증을 그냥 단순히 하나의 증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수많은 원인들이 있거든요. 그 원인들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석증이라든지 자율신경장애에 의한 어지럼이라든지 전정신경염, 만성 후유 어지럼, 메니에르병 등 주요 질환에 대해서 진단하고 자가 체크하고 치료, 그리고 생활 습관이나 재활 운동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 경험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책을 썼습니다. 책은 크게 5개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1장에서는 어지럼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어지럼이 왜 생기는지, 나의 어지럼증의 원인을 진단하는 방법, 어지럼증의 유형 등을 자세히 알려드리고요. 2장에서는 가장 흔한 어지럼, 그리고 집에서 좀 비교적 쉽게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는 이석증에 대해서 자세히 다룹니다. 이석증의 원인, 발생 과정 등과 이석증 자가 진단, 그리고 집에서 5분 만에 할 수 있는 이석 바로잡기 운동까지 이석증에 대한 모든 것을 설명을 해드리고요. 아무래도 유튜브는 영상이 많다 보니까 헷갈릴 수 있잖아요. 책을 보면 좀 더 체계적으로 알 수 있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각 운동법에는 영상 QR코드를 첨부했기 때문에 바로 휴대폰으로 관련 치료법을 볼 수 있게 되었고요. 3장에서는 이석증 외에 다양한 어지럼증의 원인과 해결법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성 후유 어지럼증, 자율신경장애, 편두통성 어지럼, 메니에르병 등 흔한 원인과 각각의 해결법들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4장과 5장이 너무 중요한데요. 4장에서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어지럼증 재활 운동을 단계별로 소개하고 있고요. 마지막 5장에서는 어지럼 완치를 위한 핵심 생활 수칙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제가 이제 신경과 의사다 보니까 뇌의학, 뇌과학에 관심이 많고 뇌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있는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수면이라든지 뇌 관리 방법, 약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4장과 5장에서 설명하는 재활운동이라든지 생활습관, 뇌 관리 같은 것들은 기존의 어지럼증 책에서는 그다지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제 책을 보시면 그런 생활 습관을 통해서 내 어지럼증을 이겨내고 극복해내는 여러 가지 유용한 팁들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책의 몇 가지 중요한 내용 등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의 서론 부분 제가 간략히 읽어드릴게요. 저는 신경과 전문의로 매년 수천 명의 어지럼 환자를 진료합니다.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극심한 어지럼이 생겨서 오는 분, 이유도 모른 채 수년째 어지럼으로 고통을 받는 분, 이석증 치료를 받았는데 다시 어지러운 분들. 그런데 이런 분들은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이 병은 원래 그래요. 특별한 치료법이 없어요. 그냥 약을 꾸준히 드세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말만 듣고 어지럼이 해결되지 않은 채 포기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런 분들을 지금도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에게 좀 뭔가 잘 설명해 드리는 책을 그리고 자료를 만들고 싶어서 제가 유튜브 영상도 찍고 있고 책도 쓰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보다 보면 이석증의 응급 대응법에 대해서도 제가 책을 썼습니다. 이석증이 갑자기 발생했다면 우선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앉아있거나 서있는 상태에서 어지럼이 왔다면 눕지 않는 것이 좋고 머리를 바로 세운 자세 그대로 있어야 합니다. 반면 누운 상태에서 어지럼이 왔다면 머리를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계셔야 합니다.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어지럼이 발생했다면 천천히 머리를 들어 올려 가만히 계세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이석증이 재발했을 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팁이나 응급처치 가이드 같은 것들 내용을 넣었고요. 제가 직접 사진을 찍어서 설명하고 있는 이석증 자가치료 혹은 이석증 자가진단법에 대해서도 그림을 상세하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만성 후유 어지럼, 원래는 지속 체위 지각 어지럼이라고 하는 상태에 대해서도 많이 다루고 있어요. 제가 진료실에서 역시 많이 보고 있기 때문이죠. 만성 후유 어지럼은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 심한 어지럼증을 겪은 후 그 후유증으로 발생합니다. 마치 큰 사고를 겪은 후에 트라우마가 남는 것처럼 우리 뇌도 심한 어지럼증을 경험하고 나면 그 기억을 오래 간직하게 되는 것이죠. 가장 흔한 원인은 이석증이고 그 외에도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 편두통성 어지럼, 실신, 심한 멀미, 극심한 스트레스, 만성적인 수면 부족, 교통사고, 공황발작 이런 것들이 만성 후유 어지럼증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신경장애라든지 편두통성 어지럼증에 대해서도 역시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립 못 견딤증이라고 해서 특히 젊은 분들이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일어날 때 어지러운 것뿐만 아니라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서 있을 때 자꾸 기운이 빠지고 어지럽고 머리가 아픈 상태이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유와 상태 그리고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특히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이 어지럼증 재활운동, 생활수칙에 관한 것이죠. 한 꼭지 읽어드리면 어지럼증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지럼증 재활운동입니다. 이는 효과가 좋고 안전하니 어지럼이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어지럼 재활운동은 전정기능, 평형기능, 뇌기능을 균형 있게 발달시켜 어지럼을 치료하고 예방합니다. 그래서 제가 1단계 운동, 2단계 운동을 나눠 놨습니다. 사실 어지럼증 재활운동을 모든 운동을 다 다루려면 그 양이 너무 많아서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 유용하고 그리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들 위주로 이렇게 사진을 찍기도 하고요. 재활운동 영상을 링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 챕터에서는 생활습관, 음식이라든지 잠이라든지 그 다음에 뇌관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뇌가 어지럼을 치유한다 라고 챕터 제목을 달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어지럼증 치료하기 위해서는 뇌 건강도 관리를 해야 하고 그래야 어지럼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신경과 의사로 뇌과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와 관련해 뇌 건강 관리의 핵심을 나쁜 스트레스 줄이기, 좋은 호르몬 늘리기, 자율신경계 안정화, 전전두엽 기능 강화 네 가지 목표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목표는 모두 서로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줄이면 좋은 호르몬이 늘어나고 자율신경계는 안정화됩니다. 전두엽을 활성화하면 자율신경계가 안정화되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증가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 책을 정성스럽게 작년 한 5월, 6월쯤부터 사실 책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중간에 물론 좀 소홀히 했던 시기도 있지만 작년 특히 가을부터는 매일매일 몇 시간씩 책을 많이 쓰고 주말에도 하루 종일 쓰고 특히 그림을 그리고 이제 선정하고 제가 수정하고 그리고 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출판사 사장님도 원래는 이렇게 풀컬러 책으로 이제 출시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대부분의 건강서적들 보면 2도 인쇄라고 해서 이제 검정색이랑 또 컬러 한 가지 정도 이런 식으로 이제 책을 이제 제작을 하는데, 제가 그린 그림을 보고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이제 풀 컬러 책으로 제작을 해주셨고요. 이제 컬러 책이다 보니까 종이 재질도 일반적인 다른 책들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책을 이제 만들면서 책이 잘 나올까, 내용은 좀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며칠 전에 책이 나와서 보니까 제 생각보다는 책이 잘 만들어져서 부끄럽지 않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책 어지럼 극복 혁명은 어지럼으로 고통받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지럼은 더 이상 참고 견뎌야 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책에는 제가 직접 이렇게 그린 그림과 촬영한 치료법 사진, QR코드로 연결된 영상까지 담겨 있어서 혼자서 어지럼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어지럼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되찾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모두 힘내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설명란에 제 책 구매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제 책을 구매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근처 도서관이 있으면 도서관에 신청을 하셔서 도서관에서 빌려보셔도 되겠네요. 앞으로도 도움이 될 만한 건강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이었습니다.